아, 그리고 사람들 그 많이 모여있을 때는 제가 여러분 또 다치실까봐 일찍 나오기도 하는데 좀 이렇게 근데 어제도 <laughs> 아, 아니, 아닙니다. <laughs> 안전 제일이잖아요, 여러분. 네. <laughs> 여러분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. 네. 이렇게 하다가 이제 다치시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네. 항상 조심하세요. 아셨죠? 아, 좀 어떻게 아, 다음에는 진짜 좀 작은 데서
아니야! 안 돼!
안 돼요?
안 돼요!
그럼 더 가까이서 볼 수 있잖아요.
안 돼, 안 돼!
그러면은 다음에는 사연 한 백 개? <laughs> 자꾸 모든 분들이 사연으로 만날 수 있도록.
십 일 해야 돼, 십 일.
근데 여러분 사연 이렇게 보내주신 거 보면 확실히 여러분이 그, 그 <laughs> 사연이 많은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. 왜냐면 이제 보통 저보다 많이 <laughs> 세월을 겪으신 분들도 많아가지고 진짜 엄청, <laughs> 엄청난 사연들이 많아서 예, 진짜 제가 그런 <laughs> 것들을 노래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쁩니다. 진짜 여러분 좀 여러분이 항상 응원해 주시는 만큼 저도 응원하는 마음으로 여러분한테 노래 불러드릴게요.
네.
진짜 앨범은 정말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. 진짜. 어마어마합니다. 네. 아셨죠?
오면은 오지 마라.
자신있게, 자신있게 들려드릴 수 있는 노래들이 정말 많습니다. 그리고 내년에 또 콘서트도 할 거고요. 어, 그, 그때 콘서트 때는 여러분 진짜 작정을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아셨죠? 네? 아, 앨범이 언제 나오냐고요?
네.
내년에. 내년에 최대한 빨리. 최대한 빨리. 그리고 제가 저번에 콘서트를 했을 때 노래를 많이 했잖아요. 근데 다음 콘서트 할 때는 많이는 안 줄이고 조금은 줄이겠습니다. 좀 한 곡 한 곡에 더 힘을 줘가지고 네, 여러분한테 또 좋은 모습. 그, 그, 그 나름대로의 장점들이 <laughs> 있는데 저번 콘서트 정말 재밌었죠?
네.
저도 진짜 나이스 공연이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네, 진짜 우리 박지현 밴드가 또 함께 했고요. 네, 네, 정말 우리 밴드분들한테 박수 한번 또 쳐줄까요? 네. 원래 이제 다른 공연을 하면은 멘트 타임에는 나가서 이제 쉬다 오시는 밴드분들도 많으시거든요. 근데 뒤에서 저렇게 감독님이 저 이야기하는 거 다 들으시면서 드럼 쳐주시고 <laughs> 네, 드럼, 드럼으로 감정 표현이 가능하신 분입니다. 네, 대단하십니다. 감독님 잘생겼어요. <laughs> 아, 감독님 못생겼어요. <laughs> 호러가 나와버리려고. 아, 아무튼 여러분 오늘 정말 여러분 만나서 너무 기뻤고 저희 사진 한번 찍을까요? 네! 좋습니다. 사진 촬영하겠습니다.